일단 일간 보죠. 일간. 일간이 계수입니다. 자, 수죠. 수는 흐르는 특성 가지고 있고, 계수는 이제 음중음이라고 해요. 음중음. 음중음이라고 해서 어, 이분은 그 계수일간의 전반적인 특성은 뭐냐면은 이제 그 자기만의 비밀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인인데 뭐 취미생활로 뭐 건프라를 한다든지, 뭐 타로나 사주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서 뭐 조예가 깊다든지, 그런 분들 중에 계수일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직장의 동료들은 내가 뭐 사주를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, 타로를 잘하는지 몰라, 건프라에 그렇게 조예가 깊은지 몰라, 이런 비밀을 가지고 있고요. 그게 계수가 음중음인 특성이기 때문에 그래요. 반대로 남의 비밀을 잘 밝혀내기도 합니다. 예, 음중음의 특성이고 그 음한 것을 좋아하는 특성이 계수일간에 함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계수일간은 앞으로 나서는 거 있죠? 이거 극도로 꺼려요. 극도로 꺼림. 네. 예를 들어서 뭐 반장, 뭐 학생회장 이런 거 계수일간이 앞으로 나간다? 어, 일단 계수일간의 인생이 꼬인 거예요. 예, 계수일간이 성공한 건 뭐냐면요, 나는 안으로 숨어요. 숨고 앞으로 딴 사람을 내세워요. 그 사람이 전면에 나서게 하고 난 뒤에서 조종하면서 나만의 취미, 나만의 비밀 요런 거를 이제 즐기는 요런 삶이 계수일간으로서 성공한 삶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계수일간이 전면에 나서서 책임지고 막 이러고 있다, 앞에 사람들 상대하고 있다, 이러면 일단은 인생이 꼬인 겁니다. 자, 두 번째 이제 월지 봅니다. 월지. 월지 인월이에요. 인월. 봄이죠? 아까 계수일간이 나서는 건 싫다 그랬죠? 그 계수일간은 그 계절의 주인공, 목이, 목이 주인공이잖아요. 목이 아름답기를 원해요. 그래서 갑목, 병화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목이 자라기를 원하는데, 일단 병화는 있고 갑목은 여기 있는데, 이제 요 경금 좀 흉하고, 음, 신금 있는 거 좋아요. 신금 있는 거는 계수를 직접적으로 형해 주니까, 수, 그 생해 주니까. 네. 어, 병화가 있는 건 좋은데 이게 정화가 직접적으로 붙어 있는 건 좀 별로네. 음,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총평하자면 평상인이에요. 평상인. 평상인 어떤 뭐 그러잖아요. 뭐 인생의 굴곡이 있고 좋을 때가 안 좋을 때가 있고 늘 가슴속에 하나 두 개쯤의 고민이 있고 늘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그렇게 살, 사는 삶이고요. 자, 이십팔 세잖아요. 지금 금요화 실상 요 삼십 세, 삼십 세 전후로 넘어가고 있어요. 지금 병화가 경금을 제해주는 모습은 나쁘지 않아요. 좋고. 근데 갑목이 이렇게 계수를 만나고 있는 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래서 이 삼십 세 이전의 삶과 삼십 세 이후의 삶이 좀 다르고, 정화가 떠서 아쉽긴 하지만 삼십 세 이후의 삶이 조금 더 기대되는, 뭐 많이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기대되는 이런 사주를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일단 질문. 질문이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현 부서에서 지금 적응을 못한다? 아, 그러면은 이건 오늘 좀 볼게요. 대세 오늘 좀 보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정해. 정해대운이셨고 이천이십칠 년에 병술대운 이렇게 지나가고 계시고 현재 계묘년 갑진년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. 그리고 질문이 음, 현 부서에서 적응을 못하고 있다. 정해대운이시고 정해대운 음, 이천십칠 년, 십팔 년 음, 거의 대운 중간이네. 대운 중간이고 여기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계묘. 아, 묘유충 하는구나. 자, 이렇게 되면은 삼 분기 있죠. 삼 분기면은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팔, 구, 십 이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부서이동. 예, 이동수가 있습니다. 어, 자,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지금 사유충을 하고 있거든요. 이천십칠 년에 그 대운 자체가 사유충이라서 이천이십삼 년 음, 부서이동도 괜찮고 이직도 괜찮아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좀 더 디테일이 필요한데 부서이동을 하면은 나아지는 면이 있으세요? 뭐 그거 지금 궁금하네요. 예. 아예 이직, 이직을 원하시면은 그쪽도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그, 그, 그 정도 디테일은 좀 그 직장 내 상황을 봐야 돼요. 이직이나 부서이동이나 둘 다 괜찮습니다. 근데 만약에 부서이동 쪽이 좀 더 연봉을 뭐라 하죠? 연봉을 더 받을 수 있다든지 그런 부서이동이 낫고, 아, 아예 이직을 해서 그쪽에서 연봉을 더 받는다. 그러면 이직이 더 낫습니다. 네, 현재 하는 일이 안 맞는 것 같아서. 지금 어쨌거나 지금 대운에서도 사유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계묘년에 묘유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 분기에 반드시 어딘가로 옮기긴 해요. 예. 근데 그거를 선택을 할 때 저는 이럴 때는 기본적으로 저는 기준을 연봉 보거든요. 연봉. 지금 스물여덟이시면은 뭐 그 이전에 하셨던 일들도 있을 거고 뭐 옮겼, 그 부서를 옮겼는데 어떤 부분이 안 맞는지 그 부분은 제가 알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운으로 들어온 걸 따져봤을 때 묘유충을 하기 때문에 팔월에서 시월 요 사이에 분명히 이동을 할 것이다. 근데 본인이 이직이 유리한지 부서 이동이 유리한지 이거는 본인이 더 잘 알잖아요. 예. 저는 그 기준을 연봉으로 잡으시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이동수 있죠? 네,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올해 이 배우자분 일지, 일지랑 묘유충을 하거든요. 예. 이번 연도에 이동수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삼 분기로 찍어드린 거고요. 제가 팔월에서 시월, 팔, 구, 시월. 예. 그래서 이번 연도에 이동수가 있고요. 그 이동수를 부서 이동으로 쓸지 이직으로 쓸지 그거는 연봉 기준으로, 그리고 본인한테 좀 더 맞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 현 직장에서 능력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음... 지금 입사 언제 하셨어요? 입사?
언제부터 다니셨어요? 입사한 지 일 년 내면 쉽지 않을 것 같고, 음, 예를 들어서 뭐 전에 이천십칠 년에 들어오셨다. 그러면 부서이동 쪽으로 저는 더 권해드릴 것 같고, 왜냐면 여기 이, 이쪽에서 좀 성과를 내고 끝, 끝을 봐야 되니까. 아, 일 년이 좀 넘었다. 그러면은, 하, 잠깐만요. 임인년, 작년에 들어오신 거네. 신축년, 임인년, 이천이십이 년 뭐 일, 이월 요때쯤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이천이십일 년이실 거고, 신축년. 혹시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오셨다면 그 직장에 남아있으시는 게 맞고요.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오셨다면은 다른 직장으로 옮기시는 게 낫습니다. 정확히 언제 입사하셨어요? 왜냐면은 신축년에 사유축 금국을 이루거든요. 금국을 이루면은 계수한테는 굉장히 길해요. 예. 그래서 그 직장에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오셨다면은 좀 더 버티셔서 성과를 내시는 게 낫고요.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 특히 이월 입춘 지난 다음에 들어가셨다면 음, 옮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이직으로. 네. 아, 그 이십일 년 말이요? 그럼 버티셔야죠. 부서이동 쪽으로. 네, 부서이동 쪽으로 해서 그 직장에서 무언가 성과를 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릴게요. <laughs> 네, 제이스케이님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